가수리로 가는 길인데 이렇게 험준한 산이 있습니다. 어우, 오, 이거 보세요. 가수리로 가는 엄청난 험준한 산악입니다. 자, 아이고 예쁜 집도 있네요. 자, 물이 내려오고 있습니다. 드디어 동강이 나타났습니다. 여러분, 최고의 드라이브 길입니다. 이 길이 아무도 알려주지 않았던 길을 우리가 가고 있습니다. 천천히 가야 되겠죠? 굉장히 그 커브입니다. 완전 차 한 대밖에 안 지나다니는 국내 최고의 드라이브 길이 되겠습니다. 갑자기 나타났습니다, 여러분. 뭐 나타난다는 소리도 없었어요. 대단합니다. 이 넘어오는 길이 엄청나게 길었어요. 지금 아직 이제 9.6km 남았습니다. 가수리 초등학교 9.6km 남았고요. 가는 길에 이렇게 엄청나게 협소합니다, 여러분. 드라이브 길, 국내 최고의 드라이브 길인데 이래 협소합니다. 차가 겨우 지나가고. 아, 여기에 동강이라는 곳인데, 아, 오는 길이 장난 아닙니다, 여러분. 마음 단단히 먹어야 됩니다. 왔습니다. 오늘 한 대 만났습니다. 야, 국내 최고의 드라이브 길이 되겠습니다. 야, 여러분, 뭐 이런 드라이브 길 올라면 적어도 2박 3일은 걸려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저도 뭐 새 같은 게 있는데요. 예. 가마우치인 것 같은데. 예.
이는 내려오면서.
아, 가고 있습니다. 오, 길 자체가 엄청나게 협소합니다. 환벌에 올 때는 마음 단단히 잡수시고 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야, 내려가는 길입니다. 천천히 가야 되겠네요. 차가 오고 있습니다. 비켜야 되겠네요. 아, 알려졌기 때문에 유튜브로 이 길이 알려져 가지고 차들이 꽤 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 차 몇 대 지금 만났습니다.
자, 가수리 초등학교 가는 길에 이제 8km 남았네요. 아랫길로 와야 됩니다. 윗길로 올라가면 안 돼요. 아랫길로 와야 되겠습니다. 천천히 가도 되겠습니다. 이야, 가수리 초등학교 가는 길이 너무나 험난합니다. 여러분 마음 단단히 묶고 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가수리 초등학교 국내 최고의 드라이브 여행길이 되겠습니다. 아, 여러분 뭐 이거 여러분이 직접 오실 때 느낄 수 있도록 직접 화면에 담았습니다. 자, 길 자체는 이렇게 울퉁불퉁합니다, 여러분. 자, 직접 드라이브 하는 길을 100% 느끼고 있습니다. 와, 저 바위 한번 보세요. 멋지죠? 이야, 완전히 뭐 금강산 같은 그런 모습입니다, 여러분. 산이 험준합니다. 와, 이구야.
옥수수를 심었는데.
이구야, 여기도 이렇게 사람들이 직접 경작하고 있습니다. 자, 찍고 있습니다. 험준한 산악의 모습. 야, 이거 뭐 암벽이 대단합니다, 여러분. 차들이 많이 오네요. 알려져 가지고. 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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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오, 나옵니다. 자, 가수리. 좀 천천히 갔으면 좋겠는데요. 차를 좀 너무 바짝 붙이면 안 되겠습니다. 오, 또 차가 오네요. 자, 드라이브 길 최고입니다. 와, 여기는 뭐 물 많으면 넘치겠다. 오.
자, 동강의 모습입니다. 지금 하류에서 상류로 가는 길입니다. 하류에서 상류로 가는 길. 상류는 정선군이고요. 하류는 영월군입니다. 아, 도로가 장난 아니죠. 지금 막 엄청나게 지금 여기서부터 조금 좋은 길입니다. 자, 가수리 초등학교 가는 길에 지금 4km 남았습니다. 아까 4km 남았지? 오, 4km 남았고요. 이야, 막 뭐 떨어지고 그렇습니다. 지금 도로에 막 떨어지고요. 돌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마을도 있고요. 40km 지금 달리고 있습니다. 40km. 자, 동강의 실제 모습입니다, 여러분. 드라이브를 했을 때 이런 모습입니다. 현재 한 40km로 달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동강의 모습. 자, 이게 지금 어허, 지금 상류로 올라가고 있는 길입니다. 지금 상류로 올라가고 있는, 하류에서 상류로 올라가고 있는 길입니다. 모습을 보시고요. 직접 어떤 모습인지 한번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 정말 환상적입니다. 자, 가탄 아랫마을 길이고요. 동강 동강 했는데 드디어 이 동강을 머리 털라고 처음 오보는 길입니다. 자, 이게 가탄이고, 정말 뭐 오지 중에 오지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주 미개발 지역입니다. 가히 사람이 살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기름이 지금 다 떨어져 가는데 걱정됩니다.
아, 뭐 파는 데가 있겠지.
자, 앞으로 <laughs> 다 왔습니다. 이제 520km, 520m 남았습니다. 가수리 초등학교. 와, 이거 진짜 온다고 너무 고생했습니다, 여러분. 와, 이거 뭐 가수리 초등학교 천천히 가도록 할게요. 지금 40km로 달리고 있거든요. 아, 가수리 초등학교입니다. 아, 여기가 가수리 초등학교. 여기 또 이렇게 물이 또 내려오고 있고, 세 갈래 길이네. 좌회전 하면 되겠죠. 좌회전 일단 합시다. 좌회전. 예. 어이구야, 여기가 느티나무, 그 유명한 500살이 넘은 느티나무가 되겠습니다. 아이구야, 오늘 뭐 차들이 다 왔습니다 지금. 자, 계속 직진하도록 할게요. 오늘 이 숨이 쉼터인데요, 차들이 많습니다. 아, 이 드라이브 길을 오려고 사람들이 이리 오는 거거든요. 상당히 지금 많이 오고 있습니다. 아, 자, 가수리 초등학교까지 왔습니다. 오, 그죠? 멋있는 이 다리에, 아, 오는 길에 너무 험난했습니다. 근데 차들이 진짜 많이 오네요. 와, 이제 알려졌습니다. 동강의 그 아름다운 경치를 보고 계십니다. 오, 차들도 많이 다닙니다. 이제 유명한 코스라서 너무 많이 알려졌습니다. 와, 미리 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차들이 많아서 아침 일찍 서둘러야 되겠습니다. 야, 유유히 흐르는 이 강입니다.
그리고 털기가 있는 것도 봤다.
자, 소나무가 있는 데까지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나무.
이 정상에 올라왔습니다. 연결되는 게 없네. 어? 아, 멋진 소나무입니다, 여러분. 소나무가 두 개나 됩니다. 천년 소나무. 이렇게. 에. 아이고야. 그 집이 하나 있네요. 물이 아름다운 마을 가수리 마을입니다. 멋진 느티나무입니다. 이야. 자, 이렇게 해서 직접 발품을 팔았어. 자, 이렇게 느티나무가 있습니다. 보호수도 있죠. 수령은 570년 매년 3월 3일 마을의 안녕을 비는 반수제 풍신일을 이 나무 아래에서 지내고 있어요. 그렇죠? 소재지는 정선읍 가수리 198번지 가수초등학교 되어 있습니다. 40m나 됩니다. 어우. 자, 최고의 명당 지역입니다.
자, 정선동강 570살. 이게 가수초등학교가 되겠습니다. 네, 가수초등학교가 되겠습니다. 네, 가수초등학교가 되겠습니다. 정선초등학교 가수분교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저 위에서도 또 이렇게 물줄기가 내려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물줄기가 하류, 동강 하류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만나서 저쪽으로 하류가 되겠고 여기로는 상류가 되겠습니다.